큰 스님,
오냐,
평산선사께 인가를 받으시고 2년 동안 선지식을 찾아 떠나셨다고 하셨습니다.
여러 선사들을 찾아가 가르침도 받고 겨루어보기도 하고 그랬지.
그래서요, 대도로 돌아오신 것은
계사년 5월의 일이지. 법원사로 돌아와 지공화상을 뵀지.
지공화상께서도 반가워하셨겠군요.
방장실로 나를 부르시더구나.
스님은 그때의 일을 회상하고 감회에 젖으셨지요.
혜근이 옵니다, 스님.
오, 들어오시게. 자, 이리 가까이
예,
드시게나.
황공하옵니다.
그리고 이것은 법의,
스님,
그리고 이건 불자. 진작 권했어야 할 것을 그대가 차막을 떠나는 바람에 오늘에야 부촉하는 것이야.
황공하옵니다.
그리고 이건 부촉하는 게송. 백양에서 차 마시고 정안의 열매는 해마다 어둡지 않은 한결같은 이야기네. 동서를 바라보면 남북도 그렇거니 종지 밝힌 법왕에게 천검을 주노라.
백양에서 차 마시고 정안의 열매라.
백양, 경안 모두 지공화상의 방장 이름이지요. 지공화상은 나옹스님을 법왕이라고 인가했습니다. 나옹스님은 스승의 은혜에 보답하여 다음의 게송을 읊으셨지요.
스승님 차를 받들어 마시고 일어나 세 번 예배하나니 다만 참다운 소식은 예나 이제나 변함이 없네. 그리고 거기서 한 달을 머물다가 하직하고 몇 해 동안 산천을 두루 돌아다녔구나.
선지식은 찾지 않으시고 산천을요?
선지식은 다 만난 셈이니까.
그럼 명승지를 다 돌아다니셨군요.
그러다가 이듬해 정월에 법천사에 잠시 머물러 있는데 뜻밖의 손님이 찾아왔구나.
뜻밖의 손님이요?
고국의 소식을 가지고.
고국의 소식이라고요? 그럼 찾아오셨다는 손님이 바로 고려 사람이었다는...
고려 사람이었지.
누구였는데요, 스님?
누구였을 것 같으냐?
아이, 궁금합니다, 스님.
바로 무학선사였느니라.
무학선사요?
무학선사는 그 전해에 큰 뜻을 갖고 원나라에 왔다가 그해 법천사로 나를 찾아와 인가를 받았지.
큰 스님의 인가를요?
그 몇 마디 문답을 해보니 그릇이 큰 인물이야. 그래 인가를 했느니라.
그럼 무학스님은 그때 이미 큰 스님의 제자가...
지공화상의 제자이기도 했고 지공화상의 인가를 받았으니까.
그랬군요. 그럼 무학스님께서는 그 당시 고국의 소식을 스님께 전하실 수 있었겠군요.
전해주었지. 금상께서 새로이 왕위에 오르신 일하며 백성들이 크게 우러러보고 있다는 소식도
그리고 스님, 그때 혹시 묘현 스님의 소식은 못 들으셨습니까?
들었지.
들으셨군요.
무학선사가 우연히 회암사에 들렀다면서 묘연이 남기고 간 글화를 전해주더구나.
어떻게 회암사에는 들르신 것일까요?
무학선사는 일찍부터 나를 만나고 싶어 했는데 내가 원나라에 왔다는 소식을 듣고는 나에 대한 소식을 듣기 위해 회암사에 들렀었노라고 그러더구만.
아, 원주 스님께서 묘현 스님이 남겨놓고 가신 글호를 무학 스님 편에 보내신 것이로군요.
그랬던 모양이야.
그래서요, 큰 스님, 묘현 스님이 무슨 글호를 보내셨습니까? 스님,
묘연의 결심이 그럴 줄은 미처 몰랐느니라.
결심이라니요, 스님?
나옹 스님은 그때 묘현 스님이 남겨놓았다는 짤막하고도 결연한 글호를 회상하셨습니다.
스님, 혹시 스님의 소식을 들을 수 있을까 해서 회암사에 들렀다가 원주 스님께 이 글을 맡기옵니다. 불자님들의 가호를 받아 스님은 옥체만안하시겠지요. 아버님은 제가 정성껏 모시고 있사옵니다. 그리고 저는 최근에 장론이계라는 귀중한 책을 얻어 탐독하고 있사옵니다. 듣자오니 여자는 남자보다 10년을 더 수행하고서야 비구니가 될 수 있다 하더이다. 지금은 비록 아버님 모실 일이 남아 출가는 못하오나 언젠가는 저도 출가할 깁니다. 그러기 위해 앞서 부처님의 길을 걸으신 장로님들의 아름다운 게송을 읽어 미리미리 사문의 소양을 기르고 있는 길이옵니다. 스님, 부디 이 누이의 일 잊지 마시옵고 제 앞길을 비춰주소서.
큰 스님, 장론이계라고 하셨습니까?
장론이 계지. 비구승들의 게송을 엮은 장로계와 더불어 유명한 게송집인데 부처님께서 비구니들에게 내리신 게송을 비롯해 많은 비구니들의 아름다운 시들이 담겨있는 게송집이니라.
나옹 스님은 젊어 모든 경전을 섭렵하던 무렵에 읊어보았던 장론이 계 한 수를 입속으로 읊어보았습니다.
장론이여, 헌 누더기로 옷을 만들어 그것을 입고 편히 잠자다. 너의 욕은 억제당하여 솥 안에 마른 나물꼴이 되었나니.
아무리 내가 여위고 병이 들고 몸이 야위어 빠졌더라도 지팡이에 의지해 산에 오른다.
거기서 승가의 옷을 벗고 발우를 엎어두고 어두움의 구더기를 들부수면서 바윗돌 위에 몸을 쉬게 하리.
그래서요, 큰 스님, 묘현 스님께서 삭발을 하신 것은 언제의 일입니까?
그로부터 훨씬 뒤의 일이지. 아버님을 봉양해야 했으니까.
그 후로는 그럼 못 만나셨습니까?
소식은 들었다만 다시 만난 것은 내가 머리를 깎아줄 때의 일이었느니라.
명신은 묘현 스님에 대해 자꾸 추궁하면 스님을 괴롭히는 듯해서 말머리를 돌렸지요.
그럼 스님, 무학 스님을 인가하신 뒤에는 어디에 계셨습니까?
그 이듬해 가을에 천자의 부르심을 받았구나.
천자의 부르심을요?
아, 그래, 대도의 광제선사에 머물게 됐지.
광제선사예요?
그리고 그 이듬해 가을 개당법회를 열게 됐지.
개당법회란 새로 주지가 부임했을 때 법당을 열어 설법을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개당법회는 고려의 스님으로서는 그보다 앞서 대고보우 스님이 영녕사에서 여신 이래로 두 번째 법회였습니다.
그래서요, 스님, 그 개당 법회는 얼마나 성대했습니까?
나옹 스님은 그보다 앞서 바로 그해 여름 무학 스님이 고국으로 돌아오고자 인사하러 왔던 일을 회상하고 있었습니다.